皆さんこんにちは. 나혼자 끝내는 일본어 첫걸음 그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타카나인데요. 히라가나는 어떻게 잘 외워보셨나요? 저, 아, 아우, 뭐 글씨가 이게 뭐 꼬불꼬불해서 잘 안 외워져요 라는 이제 그런 분들 많으신데요. 어떡하겠어요. 남의 나라 언어는 다, 다 이상해요. <laughs> 그죠? 그런데 히라가나 오십을 외우셔야 또 진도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어서 가타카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타카나는 이 일본어에 이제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제가 세 가지 있다 그랬잖아요. 처음에 많은 분들은 가타카나를 소홀히 합니다. 아, 오히려 막 강사분들도 아니 뭐 가타카나는 나중에 외워도 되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 실제로 뭐 일본의 포털 사이트를 한번 열어보세요. 뭐 야후라든가 구글 재팬이라든가 열어보시면 가장 많이 나오는 문자는 한자입니다. 두 번째로 눈에 띄는 건 가타카나, 세 번째가 히라가나입니다. 오히려 히라가나를 제일 안 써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가타카나의 중요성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그러면 가타카나는 왜 만들었어요? 이거 언제 쓰는 문자죠? 라고 보시면은 먼저 가장 큰 목적은 외래어에 있어요. 외래어라는 거는 외국의 말을 들여다가 자국민에게 보급할 용도로 만든 말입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가타카나 예를 들면 커피 있잖아요. 우리가 커피 많이 드시죠, 여러분? 커피가 일본어로 거히, 거히인데요. 이걸 가르치면 선생님, 아, 뭐 좀 일본 애들은 커피 발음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질문하신 분 많으신데, 방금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자국민에게 보급할 용도로 만든 이 가타카나는 여러분 일본어입니다. 일본어. 그래서 영어랑 더 이상 비교해도 의미가 없고요. 아, 어떻게 하면 자국민들이 많이 외울 수 있을까라고 해서 바꿔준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외래어 하시고, 두 번째는 외국의 인명, 지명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서울이에요. 서울은 일본어로 소우르라고 해요. 제 이름은 박영미인데요. 저 외국 사람이잖아요. 일본인의 입장에선 제가 외국인이죠. 그래서 파쿠 요미, 파쿠 요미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 의성어, 소리를 흉내낸 말, 의태어, 모양을 흉내낸 말, 마지막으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말까지 전부 가타카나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발음은 히라가나랑 동일해요. 한번 자, 눈을 시선을 가타카나에 두시고 따라 읽어볼게요. 아, 이, 으, 에, 어. 오 한번 보겠습니다. 오렌지, 오렌지, 카행, 가, 키, 크, 게, 거, 케에서 케가 한번 볼게요. 게끼인데 지금 보시면 케 옆에 이거 선, 요거는 장음을 의미해요. 그래서 케를 두 박자로 끌어주세요. 이기 때문에 게끼, 게끼 이렇게 발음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사행 갑니다. 사, 시, 스, 세, 소, 소, 소 한번 볼게요. 소세지. 두 박자, 두 박자, 계속 두 박자. 소세지. 이런 식이죠. 타행 갑니다. 타, 치, 쯔, 데, 토. 토 볼까요? 토마토, 토마토. 음. 나행, 나, 니, 누, 네, 노. 노 볼게요. 노트는 노토, 노토이죠. 자, 하행 갑니다. 하, 히, 후, 해, 호 해서 그 호 한번 볼게요. 호치키스 나와 있죠. 호치키스 그대로 네 박자 호치키스, 호치키스 이고요. 만약에 호로 시작하는 글자 중에서 호테르, 호테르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음, 음, 호텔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행 갑니다. 마, 미, 무, 메, 모. 자, 그 중에서 여러분 메 한번 볼게요. 예, 메, 멜론을 읽을 건데 메론, 메론이죠. 일본인들은 여러분 참외 잘 안 먹습니다. 참외는 일부 지역에서 나가지고 전 국민이 먹는 그런 과일이 아니고요. 대신에 일본 사람들은 요 메론, 메론을 주로 먹죠. 다음은 야, 유, 요. 요 한번 볼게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장음 넣어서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라행 갑니다. 라, 리, 르, 레, 러. 죠. 그 로에서 여러분 어, 로, 그 로, 프, 웨 그거를 우 플러스 에가 그 요게 이제 요음처럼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로프에, 로프에 이렇게 읽는 것이 읽는 거지. 로프, 로프, 웨, 우에, 우에 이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로, 로를 장음으로 끌어주면서 로프에 이렇게 읽어요. 근데 로프웨이는 어, 로프웨이가 뭐지? 근데 이거 남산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케이블카를 로프웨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게 우 뒤에 에가 있는 거를 그 묘음처럼 읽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로프웨이, 로프웨이 이렇게 이렇게 나름 그 일본도 어떻게 하면 좀 원 발음에 흉내를 내볼까 많이 연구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런 발음도 있다라는 거. 다음은 와, 와, 와이셔츠. 오는 없죠. 해당되는 글자 없고요. 응 할 때는 반다, 반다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예, 역시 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 기, 그, 게, 거, 게, 게 할 때 게무, 게무. 자, 자는 자, 지, 즈, 제, 조 할 때 지가 거기는 이제 저희는 뭐 라운지 나와 있는데요. 라디오 그런 거 가시면은 여러분 우리 그 라디오 어, 뭐 잘 들으시잖아요. 라지오라고 해요. 라디오에서 D가 G로 갑니다. 그래서 라지오, 라지오라고 발음해요. 다음은 다, 지, 즈, 데, 도, 도, 문, 문, 도아, 도아이죠. 바행, 바, 비, 브, 베, 보, 바나나입니다. 여러분, 바나나 그대로 쓰시고 바나나, 바나나 외려 맞죠? 다음에 반타금의 파행 갑니다. 파, 피, 프, 페, 포, 피 갈게요. 피아노, 피아노.